그때는 순둥이들도 불둥이가 돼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강입니다. 나가기 직전에 짬짬바리가 나서 빨래를 개려고. 자, 시작할게요. 사연 읽어드릴게요. 이번에 고등학교 동창 모임이 빠그라졌습니다. 사실 조금 위태위태한 모임이긴 했어요. 제가 계속 불편한 감정이 적립금처럼 쌓이고 있었기 때문이죠. 문제는 바로 약속 장소 때문이었습니다. 어릴 때야 다들 같은 동네 살았지만 시집가고 이사가서 멀어지고 서울, 용인으로 지역이 나뉘었는데요. 서울 사는 친구 한 명이 문제였습니다. 그 친구는 대중교통은 불편해서 이용을 못한다고 해서 자차로만 이동을 합니다. 뭐 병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진짜 단순히 대중교통이 싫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그래서 주차장이 편한 곳으로 잡길 바라더라고요. 하지만 나머지 친구들은 대부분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도 했고 보통은 서울에서 모임을 많이 했기 때문에 용인과 서울의 적당한 타협점인 강남에서 모임을 많이 했습니다. 특별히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거길 찾아가기도 하고요. 맛집을 중심으로 모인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모이는 곳의 주차장이 불편해서일까요? 이 친구는 사실 30분에서 1시간을 매번 지각을 했어요. 모임 시간에 다 모여서 전화를 하면 일어났어. 자다가 일어난 적도 있고요. 고등학교 때도 매번 그렇게 학교를 지각을 하더니 그거에 대해서 말을 했더니 어차피 다른 애들을 다 만나고 있으니 자기는 여유 있게 나간 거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인지. 지난번에 약속 장소에 거진 30분이나 늦게 나타나더니
야, 주차장 있는 데서 잡으라고 했잖아.
저는 사실 그때 정이 뚝 떨어졌습니다. 제가 주로 장소 섭외와 예약을 담당을 하는데 맛집을 알아보고 예약하는 거는 수고로운 거 아닌가요? 제가 무슨 비서처럼 저 친구가 가기 좋은 곳을 예약해야 하는 걸까요? 차 가지고 오는 사람이 당연히 내일 약속 장소, 주차장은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그 친구와 방향이 같아도 그 친구 차 안 탑니다. 자꾸 다른 차에 화를 내더라고요. 너무 불편해요. 이번에도 강남의 신상 맛집을 가기로 한 달 전부터 얘기를 하고 약속 가기 며칠 전에 다시 한번 약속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자기 집 근처 차 타고 가기 좋은 대형 커피숍 URL을 보내주는 거예요. 여기는 어때? 그래서 저는 많이 화가 났습니다. 저 친구가 대중교통을 못 참는 것처럼 저는 계획이 틀어지는 걸 못 참거든요. 그래서 거긴 동네 친구들이랑 가는 게 어떠냐, 용인에서 올라오는 애들 배려 좀 하자라고 했더니 저 친구가 되려 역정을 내더라고요. 저는 나름 좋게 얘기를 했는데 제 감정이 티가 좀 났나 봐요. 그게 말이냐 방구냐라고 하면서 결국 하는 얘기가
강남 복잡해서 싫다고 여러 번 얘기했잖아. 나 강남 가는 거 너희들한테 다 맞춘 거야.
서울 저 멀리 사시는 귀빈이 강남까지 오셨으니 그저 감사해야만 했었었나 봅니다. 저는 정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무려 20년을 넘게 만나던 친구였지만 이제 놓아주려고 해요. 그래도 조금은 이해를 해보자 라고 한다면 저 친구는 맛집이나 그런 것보다는 술을 좋아하는 편인데 저희 모임은 술을 아예 못 먹는 사람이 있어서 모임에서 술을 안 마시거든요. 별로 안 좋아하는 걸 위해 본인 기준에서는 먼 거리를 가는 모임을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그래요. 성향이 안 맞았네요. 뭐 어쩔 수 없죠. 전 그냥 좀 안 보고 살아도 돼요. 어차피 자주 보던 사이도 아니고요. 근데 다른 나머지 순둥이들이 그냥 화해했으면 하는 눈치입니다. 저는 제 기준으로 말 실수나 이런 거 전혀 없었던지라 괜히 그랬나 하는 찜찜함 전혀 없습니다. 누구나 불편해 할 만한 상황에 20년 넘게 본 친구로서 그 정도 한마디 해줄 수 있었다고 봐요. 지금은 그냥 뭐 나쁜 감정도 아니고 너무 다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놔주고 싶습니다. 아니 그 서울 사는 친구분, 아 벼슬이에요 서울이? 그 서울 사는 친구분 한 명 때문에 나머지 용인에서 사는 분들이 다 올라오는 건데 그리고 주차장도 서울에 있는 주차장을 서울 사는 사람이 가장 잘 알겠지.
왜 늦어?
경기도인이 듣기에는 너무 발작 버튼을 계속 누르는 사연이었어요. 나도 매번 친구들 만나려고 하면은 서울로 그렇게 불러대요. 그러면은 주차비에 대리비에 그게 얼마인지 알아요? 그래도 바득바득 가는 거야. 그래서 한 번은 수원에서 한번 보자. 그러면은 어? 수원? 야, 뭐 자고 가야 되나? 이지럴? 수원이 촌이냐? 너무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경기도인으로서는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친구분이었어요. 일단은 제가 이 사연 준 친구분한테 단메일을 하나 보내놨어요. 혹시 그 친구분 서울 어디 사시냐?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서울을 사는데 강남 가는데 대중교통 이용하는 거를 싫어한다? 왜? 이것도 좋아하는데 요 생각하면은 당연히 이거 대중교통이거든? 만약에 이제 서울은 서울인데 뭐 노원, 도봉, 막 북한산 있는 데 있죠. 그 서울이라면 약간은 이해가 가요. 근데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상습범이죠. 고등학교 때도 그렇게 지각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사람이 매번 늦어? 그리고 한다는 변명이 니들끼리 만나고 있을 거니까 여유 있게 나가려고 그랬어. 이런 애들이 친구들이 있어요. 약속하고 뭐 만남 이거에 대해서 크게 막 의미를 안 두는, 내 주변에도 이제 요런 친구가 있는데 이제 우리 마흔이잖아요. 안 고쳐져. 그 친구는 그냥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안 그러면 유지가 안 돼. 그 사이가 유지가 안 돼요. 그래서 저도 그 친구랑 단둘이 현피는 안 뜨죠. 요렇게는 단둘이는 안 만나. 왜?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다 같이 만날 때 껴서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런 사이가 있어요. 만약에 자기들 모임이 한 4명이야. 그러면 4명이서 모일 때는 만나는데 절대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둘이서는 안 만나. 둘이 만난다고 생각을 하면은 뭔가 어색해. 어색하고 불편해. 뭔가 안 맞고. 이 둘이 만나려면은 요렇게 같이 연결을 해주는 커넥터 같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가 있어야만 요 모임이 유지가 되는 모임이 있어. 근데 이게 이상한 게 아니라 특정 그룹에서도 그렇고 회사에서도 요런 그룹 발이가 있어. 그래서 팀장이라든지 커넥터로 한 명씩 심어두는 거고, 자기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그냥 좀 두리뭉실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라고 부르는 그 순둥이들 있죠. 그 친구가 자기한테는 그런 커넥터 역할이겠죠. 그럼 우리 자기야는 뭐냐? 실세. 실세 맞죠? 모임 같은 거 있을 때 거기서 뭐 먹을 건지 뭐 장소 정하고 맛집 찾고 요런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가 실세 맞죠? 그리고 우리 자기야가 말한 것 중에 저 친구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거를 못 참는 것처럼 저는 계획이 틀어지는 걸 못 참아요. 나는 여기서 우리 자기야의 강단을 느꼈어요. 뭔가 이렇게 자기야가 말한 그 순둥이 커넥터 역할보다는 할 말은 하는 리더형인 인물인 것이야. 그러니까 식당이라든지 뭐 장소 같은 것도 우리 자기야가 주도해가지고 이루어지는 게 많잖아요. 굳이 요즘 친구들의 의견에 비하자면은 뭐 J와 P 정도가 되겠네요. 둘이 안 맞아요. 우리 사연준 친구 같은 경우에 그 서울 친구 약간 불편하죠. 뭔가 위치도 가는 방향이 같아. 그래도 차를 얻어 타거나 같이 타진 않잖아요. 왜? 얘가 차만 타면은 딴 차에다 대고 계속 욕사발이를 하고 사람을 끄릉끄릉하니 불편하게 해. 요 운전하는 친구도 서울 친구도 자기야가 불편한 거야. 막말로 내 차에 막 소지섭을 태웠어. 조인성을 태웠어. 그러면 화를 어떻게 내니? 혹여나 행여나 불편하시진 않을까 컨디션 체크하면서 슬렁슬렁 운전을 하겠죠. 근데 원래 약간 면허 처음에 따고 초보 운전할 때 남들한테 화가 많아지는 게 자기가 무섭거든. 겁 많은 개가 환히 짖는 것처럼 운전하면서 운전 저따위로 막 끼어들어. 이런 시기가 있는데 그 시기일 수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솔직히 얘기를 해서 서울 친구, 그 친구는 이제 나머지 친구들이 좋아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설렁설렁 나오는 것 같고, 우리 사연준 자기야 같은 경우도 나머지 친구들이 좋아서 나오는 거고, 근데 그럴 수 있고 라임이 어떻게 하보니까 딱딱 맞는데 어떻게 모임에서 다 좋겠어요. 어떻게 나랑 다 맞아. 다 베풀 수는 없어요. 그냥 조금 덜 좋은 애, 안 맞는 애가 있을 수 있는데 둘이 지금 그런 거예요. 더군다나 고등학교 때 친구잖아요. 특별히 특징이라든지 환경적인 요인이 교집합이 딱히 뭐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뭐예요? 강제로 이렇게 모아놓은 거잖아. 어릴 때 추억 하나 가지고 지금 20년을 유지하면서 그것도 대단해. 내가 봐도 이 서울 사는 친구 매번 약속 계속 늦고 투덜거리고 지병이 있는 것도 아니면서 뭔데 왜 대중교통을 이용을 안 해? 차은우도 지하철을 타고 다닌다라고 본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암튼 탑스타도 아닌데 왜? 내가 봐도 좋은 구석을 암만 그냥 금 나올 때까지 계속 해봐도 잘 안 나와.
좋을래야 좋기가 어렵다고. 그래서 더 미운 털이 박혀서 그랬을 수도 있지만, 자기야 그 모임에 술을 아예 못 먹는 친구가 있어서 술집은 안 간다 라고 했잖아요. 그거는 당연하잖아요. 왜? 나는 그 술 못 먹는 친구가 내 모임 친구이기도 하고 좋기도 하니까 그래서 맛집만 가는 거고, 그거는 내 기준에 당연하잖아요. 근데 요 친구가 자기 차 있으니까 주차장에 있는 대로 좀 가자. 그거는 안 당연해. 왜? 대중교통 이용하라고. 나머지 친구들은 용인에서 올라오니까 왜 지하철이나 버스를 안 타냐고. 이거는 뭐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내 기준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 아까 자기야 사연에서 지병이 있는 것도 아닌데 대중교통을 이용을 못해요. 꼭 병이라든지 뭐 몸이 불편해야만 자차를 모는 건 아니잖아요. 이거는 이제 이 친구가 서울 사는 친구가 학교 졸업을 하고 성인이 되고 나서 새로 생긴 자기 몸에 배인 라이프 패턴이에요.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 때는 없던 성인이 되고 머리가 긁어지고 대굴박이 이만해지고 새로 생긴 라이프 패턴이라고. 그래서 지금 더 안 맞는 거예요. 내 기준에서는, 내 눈에는 얘가 말하는 게 공감도 안 가고 이해도 안 가. 근데 이제 봐봐라. 결혼도 했다, 나이도 먹어간다. 그러면은 자기 의견이나 취향이 엄청 더 확고해져요. 확실히 뭐 고등학교 때 친구 계속 만나고 유지하기 너무 어려워. 삶이 라이프 패턴이 완전히 달라지니까. 지금이야 뭐 몇몇이 결혼을 해서 사는 곳이 멀어지기도 하고 딱 지역이 갈렸잖아요. 좀 있으면 누군가가 출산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사는 게 조금 누군가가 굉장히 리치 리치하고 넉넉해져. 돈 씀씀이가 달라져. 또 이해 못하고 공감 못하는 게 더 생기고. 이게 기빨린다 그러죠. 사람 만났는데 만나서 힐링이 되는 게 아니라 에너지가 더 쓰이기 때문에 우리 자기야가 그 친구 때문에 아 너무 힘들고 이건 스트레스 받고 지쳐. 그러면 안 만나도 돼. 근데 문제는 그 나머지 순둥이 친구들이 약간 눈치가 아 그냥 화해했으면 하는 눈치다. 그리고 나도 이 모임이 유지가 됐으면 좋겠다. 나머지 친구들은 좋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죠. 이 순둥이들이 원하는 대로 해야지. 그러면 한 번쯤은 정말 내키지 않겠지만은 주차장이 한 호남 평야 막 이만한 데 있죠. 한 3,000대 될 수 있는데 거기를 한번 잡고 모임을 주최를 해봐요. 근데 그랬는데도 그날 늦는다. 그러면 나머지 순둥이들에게 내가 요 할 얘기가 확실히 있잖아. 그때는 순둥이들도 불둥이가 돼야지. 너 주차장도 이렇게 넓은데 했는데 또 늦고 그러잖아. 한 번만 더 그러면은 아웃이야. 룰을 제시를 해요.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너 또 이러면 제명이야 라고 딱 말을 해야 유지가 되지. 오늘 사연 같은 경우는 같은 경기도인으로서 굉장히 부르르르 떨리고 발작 버튼을 누르는 사연이었지만 솔직히 20년지기 친구면 돈 주고도 못 사는 사이긴 해. 여기서 한 5년 더 지나 10년 더 지나잖아요. 1년에 한 번 보는 사이면 진짜 친한 친구예요. 가까이 살든 멀리 살든 만나는 것 자체가 점점 힘들어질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끈끈하게 뭔가가 유지가 되어 있으면 그러면 또 이게 좋단 말이야. 가끔이라도 만나서 어릴 때 추억 나누고 그러면, 그러니까 바로 그냥 냉강하지 말고 한 번쯤은 호남 평야에서 만나보는 거를 추천을 드리면서 빨래 갠 거 보여드릴게요. 경기도 화이팅!
뚠뚠뚠뚠뚠뚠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 뚠뚠뚠뚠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